왔습니다. 같이 같이 해요. 아까 전엔 시간이 턴이 할 시간이 없었어.
와우. 셀렉 이거 내 거야.
이거는 했고, 이걸로 정한다.
아, 너무 렉 걸려요.
아, 나 죽었노.
렉 걸려요. 렉 걸려요. 저도 점프를 해가지고 날 수가 있어요.
아니, 저기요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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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점프를 어떻게 날 수가 있어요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이거
점프를
다음에는 브롤스타즈 하겠습니다.
어?
잠깐만요.
너무 렉 걸려. 아, 걸려. 진짜 렉 걸려요. 생각만.
어떻게 하노? 다음에 브롤스타즈로 다시 돌아온다. 다음에는 브롤스타즈로 다시 돌아온대요. 이거 어려운 것 좀. 자기? 뭔? 자기는 좀.
자기가 왜?
저 이거 자기 이거.
자기가
아니 이거.
먹으라는데. 왜 이렇게 많이 태어난?
아, 나 망했네.
그죠?
아이, 망했노. 띄우면 되는데.
우와, 간다.
컴퓨터로 하는 건가?
아, 누나야, 내 걸려.
이 걸리면 뭐?
이것 좀 봐봐. 내가 날 수 있어, 점프하면. 점프하면 난다, 날아. 이것 좀 봐, 날고 있어. 어?
아니, 잠깐만요.
우와, 난다. 난 날 수 있지롱.
이게 맞나?
누나는 못 날지.
바로 준비해가지고 바로 이거 해주면
오, 난다, 야, 난다.
이거 갑니다. 제발. 제발 브리즈. 나 나오게 해달라. 이러면은 제발. 제발.
그리고 저, 오,
제발요.
와,
제발.
터지는 소리.
제발, 제발, 제발.
좀 파괴. 왜 이렇게 렉 걸려? 그래가지고 난 날 수 있습니다.
아니, 네이버냐고. 하필 왜 네온데.
난 날, 누구한테 전화한 거야?
나 이거 투명해졌다, 이러니까.
누구한테 전화한 거야?
아, 투명 아니, 아.
형아,
수진아! 전화해? 하는 건가?
여기 초록색 뜨잖아. 난 날 수 있지. 빠바밤. 누나 이것 좀 봐봐, 누나 이거.
잠깐만.
알았어.
봤어.
아, 잠깐만. 잠깐만, 나 점프. 누나 이것 좀 봐. 난 날 수 있어. 봐라.
응, 그래.
내려간다. 내 맘대로. 모두 다 할 수 있는 제작한.
이 정도는 좀 하는데.
좀
이거 동시에 누르는 건 못해요, 잘.
시작해버릴까?
저 이거 투명해졌어요. 투명해졌어요. 투명해졌어요.
잠깐만요.
저 투명해져요!
막고.
우와, 안 나오네요.
우와.
아, 이거 망했네. 마지막에 이거 쭉 누른 거. 이 사람 다 안 틀렸네.
두두두두두두두두. 우와. 잠깐만. 내가 이긴다. 이긴다. 내가 이긴다. 내가 이긴다. 우와, 너무 벌써부터 렉 걸리는데? 어휴. 시작. 너무 렉 걸려. 와, 4편에서 가네. 가지고,
난 날 수가 있어. 왜 이래. 끝난 후.
내가 이거 또 있어. 우와.
그만.
우와.
그치, 그치, 그치. 이거 빨리 끝날 수도 있는데.
잠깐만, 이거 놓치고. 아, 이거.
제발, 제발, 빨리 끝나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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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시간 별로 안 남았네. 지금 이건
이렇게.
이따가 브롤스타즈. 야, 브롤스타즈는
같이 하자.
안 할 건데. 아니, 저 사람 뭐야? 컴퓨터로 하는 거야, 뭐야? 컴퓨터로 하는 거냐고. 뭐야, 왜 투명이지? 왜 장난을 쳤는데. 이거 어렵노. 184노.
솔직히 마지막.
야미야미 해주면 투명해지지가 않았고요.
근데 파랑색, 빨간색, 파란색 폴리스.
그만할 거고요. 그만하겠습니다.
파란. 와, 와, 다행이다.
아,
오늘 일 빨리 끝내고 앞에 생긴 파스타집 갈래? 제가 웬만하면 야근은 하지 말잔 주의여서요. 아, 같이 저녁 먹는 게 왜 야근이에요?
점프, 점프, 강화, 강화.
우와, 점프 강화. 진짜 점프가 높게 돼.
주말엔 웬만하면 퇴근하지 말잔 주의여서요.
좀 렉. 빨강.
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이요.
이거.
잠깐만, 안녕할 땐 이거지. 안녕이요.